이 세계 10위 경제대국인데 생활은 자살자가 세계 1위잖아요.
예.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월급 봉투를 갖다 놓고 4대 보험 내고 공제하고 애들 핸드폰 요금 공제하고 집세 공제하고 관리비 공제하면 생활비 쓸 돈이 없어요.
네. 네.
80%가 적자입니다.
그래요. 예.
옛날에는 저축이 좀 됐어요. 근데 요새는 그게 안 되잖아요.
네.
그리고 궁지에 몰려서 사경을 헤매는 젊은이가 많아요. 그래서 나는 무엇보다 우리는 마중물을 크게 한번 줘야 된다. 1억을.
예.
18세부터 지가 정권을 하다 망했던 코인을 했던 젊은 애들이 너무 많은 피해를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든 국민들 손에 일단 이 세계 10위 경제대국인데 생활은 자살자가 세계 1위잖아요.
예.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월급 봉투를 갖다 놓고 4대 보험 내고 공제하고 애들 핸드폰 요금 공제하고 집세 공제하고 관리비 공제하면 생활비 쓸 돈이 없어요.
네. 네.
80%가 적자입니다.
그래요. 예.
옛날에는 저축이 좀 됐어요. 근데 요새는 그게 안 되잖아요.
네.
그리고 궁지에 몰려서 사경을 헤매는 젊은이가 많아요. 그래서 나는 무엇보다 우리는 마중물을 크게 한번 줘야 된다. 1억을.
예.
18세부터 지가 정권을 하다 망했던 코인을 했던 젊은 애들이 너무 많은 피해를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든 국민들 손에 일단 이 세계 10위 경제대국인데 생활은 자살자가 세계 1위잖아요.
예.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월급 봉투를 갖다 놓고 4대 보험 내고 공제하고 애들 핸드폰 요금 공제하고 집세 공제하고 관리비 공제하면 생활비 쓸 돈이 없어요.
네. 네.
80%가 적자입니다.
그래요. 예.
옛날에는 저축이 좀 됐어요. 근데 요새는 그게 안 되잖아요.
네.
그리고 궁지에 몰려서 사경을 헤매는 젊은이가 많아요. 그래서 나는 무엇보다 우리는 마중물을 크게 한번 줘야 된다. 1억을.
예.
18세부터 지가 정권을 하다 망했던 코인을 했던 젊은 애들이 너무 많은 피해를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나는 어떻게든 국민들 손에 일단 2년 되면은 내한테 대통령 나온 두 사람이나 만약 우리가 3자 대결, 지금 3자 대결로 가고 있죠? 허경영과 앞에 두 사람 3자 대결 가고 있지? 그러면 나는 그들을 끌어안고 그 대통령 후보들을 부통령으로 해가지고 국민들이 안심할 수 있도록 정치를 한다 이 말이야. 알겠죠? 그리고 또 그들에게 장관 임명권도 줘. 프로테지만큼. 내가 50% 나왔다. 내가 60% 나왔는데 걔들이 20% 나왔다. 이쪽에도 20%면 20%씩 장관 임명권을 줘서 연정이 되도록. 그러니까 내가 대통령은 하지만은 그래도 아울러서 가는 거야. 강력하긴 강력한데 국민 전체의 의견을 수렴해. 알겠죠? 어떤 지역색을 가지지 않으면서 전 국민이 좋아서.
기본소득이니 뭐니 해서 뭘 이렇게 쭉 한 것들이.
이재명 후보의 기본소득은 8만 원, 1년에 100만 원 아닙니까?
예, 예. 예.
그러면 1년에 100만 원인데 한 달에 8만 원이죠. 그러면 어머니 아버지한테 16만 원 주고 어머니 아버지 한 달 사세요. 기본소득 좋습니다. 이거는 불효자식 소리 듣습니다.
정말이에요.
예.
대한민국 외국 사람들이 한국 사람이 그렇게 가난한가? 아니 8만 원에 그게 기본 소득이에요. 이렇게 물으면 아닙니다. 우리는 한 300만 원 있어야 삽니다. 이렇게 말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런데 직장 가서요 8만 원만 주세요 이런 사람이 있습니까? 기본소득이니까 이게 현실성이 없습니다. 허경영은 남편 150만 원, 아내 150만 원, 300만 원 주죠. 기본소득은 300만 원 부모님한테 갖다 주고 생활하세요. 이러면 뭐 이해가 부동산 인상 못 받는다. 1년에. 내년에는 3%다. 이것만 정해주면 되거든. 그러면 그걸 부동산 업자들이 다 기록표가 있을 거 아니야. 매년 우리 물가 상승률. 그거 계산해서 거기서 10년 가셨으면 10년 동안 집값 올라간 계산이 나와 안 나와? 그거 빼고 나머지는 돌려줘야 돼. 간단하죠? 누가 올릴 사람 있을까? 투기하는 사람 있을까? 요렇게 될 때 국가가 받는 세금이 작다는 거예요. 국가는 이 부동산에서 엄청난 돈을 끌어올리고 계획적으로 지금의 복잡한 조세제도를 둔 거예요. 이해갑니까? 뺏겨하려고 뺏겨내려고 양도소득세라는 그 차익을 뺏어가는 기술을 발휘한 거예요. 이거는 집 없는 사람들을 실망시키면서 집 있는 사람들을 뺏겨 먹은 거예요. 맞아, 맞아. 그게 지금까지 조세제도 중에 부동산에 관여된 세금은 여러분들을 우민화 해가지고 바가지를 정권 교체가 아니고 정치 교체입니다.
허경영 후보님. 정치 교체.
정권 교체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러한 정치 형태는 만 번을 교체해봐야 그놈이 그놈입니다.
네.
왜 국민을 속입니까? 정권 교체라고 하면서 정치 자체의 지형을 교체해야 됩니다. 민주주의는 그대로 두고 바꿔야 된다고. 그러니까 자본주의 3대 원칙이 계약 자유의 원칙, 과실 책임의 원칙 이런 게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민주주의의 3대 원칙을 보면은 행복추구의 원칙, 인간 존엄의 원칙, 절대 공평의 원칙 이런 게 있어요.
네.
그럼 정권 교체가 아니고 정치 교체입니다.
정치 교체.
정권 교체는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이러한 정치 형태는 만 번을 교체해봐야 그놈이 그놈입니다.
네.
왜 국민을 속입니까? 정권 교체라고 하면서 정치 자체의 지형을 교체해야 됩니다. 민주주의는 그대로 두고 바꿔야 된다고. 그러니까 자본주의 3대 원칙이 계약 자유의 원칙, 과실 책임의 원칙 이런 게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민주주의의 3대 원칙을 보면은 행복추구의 원칙, 인간 존엄의 원칙, 절대 공평의 원칙 이런 게 있어요.
네.